사 학년 이 학기 단어 이어서 하도록 하죠. 십육 번입니다. 자, 모음 체크해 주세요. 모음 발음기호상으로 봤을 때도 모음이 예고, 예, 예이 이렇게 되겠죠? E, A. 자, 그러면 어떻게 읽을까요? A가 무슨 사운드죠? 어, 아, 에. 예, 이렇게 모음은 여러 가지 소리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어, 예, 발음기를 보니까 어, 턱을 어, 힘을 하나도 주지 않고 어, 그 다음 예, 이에이도 여기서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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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소리 나서 이렇게 같이 가면 되겠죠? 어, 혼자 읽고요. 이렇게 묶어서 head, ahead, ahead. 자, 십칠 번 모음이 누군가요? 얘하고 er, E R, A R, I R은 얼 소리 난다고 그랬어요. E R, A R, I R. 음, 그러면 이렇게 자를까요? A는 여기서 무슨 소리 났죠? 아, 턱을 좀 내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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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소리 나서 water, water. 영국식 발음은 T 발음을 소리를 내주지만 미국식 발음에서는 주로 T를 날리기도 해요. 어, 단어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er, er인데 water, water 이렇게 말을 많이 하죠. 자, water. 자, 그 다음 십팔 번 모음이 누구죠? I하고 A가 있네요. A도 여기서 어, 어, 턱을 내리면서 어 발음 내줘서 이렇게 묶으면 피자, 피자, 피자. 많이 우리 피자 흔히 많이 먹죠. 자, 십구 번 U가 어, 삭갑 발음으로 어, 어, 턱을 조금 더 내리는 어 발음이에요. brush, brush. 예, 에스에이치는 she, U는 얘하고 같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음, brush. 얘도 어, 얘도 어, 어, 그렇게. 음, 얘도 그러고 보니까 어네요. 근데 턱을 내리고 조금 내리고 많이 내리고 뭐 그런 차이까지 우리가 하기에는 조금 어, 너무 신경을 많이 쓰죠. 그냥 자연스럽게 음, 발음 낼 때 자연스러우면 되, 되는 거예요. brush. 이십 번 모음이 누가 있죠? A가 있고요. E가 있는데 얘는 소리가 나지 않고 여기서는 I는 I 소리가 났네요. 자, 에 입을 옆으로 쭉 벌리는 apple, apple pie, apple pie 두 번씩 읽겠습니다. Ahead, ahead, water, water, pizza, pizza, brush, brush, apple pie, apple pie. 자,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자, 모음 체크해 주세요. 준비 이거 할 동안 모음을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은 모음이 누구예요? A 하고 E R. 얘도 그렇죠? 어, 어. 턱을 내리는 거에 따라서 어가 조금씩 소리가 어나 아 소리로 바뀔 수가 있어요. 살짝 그렇게 들리는 거죠. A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소리 내주고 얘는 mirror 이렇게 자를까요? 이렇게 둘이 둘이 해보면 아, 이렇게 발음 교상 잘라서 camera, camera, camera. 음, 이십이 번 모음이 누구예요? O, O가 같이 나서 우 하고 길게 소리 난 거예요. 그래서 soup, soup. 이십삼 번 모음 이거하고 오알은 에이알, 아이알, 오알은 R 소리 난다 해서 이렇게 자를까요? 음, 그 다음에 얘는 O R, R, 그러니까 여기 T까지. 그러면 C가 남죠? 그럼 어떻게 돼요? D, O니까 아, 아, O는 아 소리 났네요. Doctor, doctor. 키역이 이렇게 받침으로 내려갔어요. 말하자면 다에다가 아, doc 하고 키역이 크, 큰데 doctor 이렇게. 아, F는 어떻게 읽어요? F는 입, 위에 이빨이 아랫 입술에 살짝 내려오는 거고 U가 모음이죠? 어. 그래서 F는 사운드가 어떻게 되죠? 피읍을 넣어서 fun. 니, 니은인데 니은이 내려갔죠? 그래서 fun. 이십오 번 smart, smart. 자, 모음이 어디예요? R, A R, I R, E R, O R, R. 주로 R. 얘는 R 소리가 났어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 주시면 스는 혼자 읽고 smart. 얘는 혼자 읽고 트는 smart, smart. 같이 두 번씩 읽겠습니다. Camera, camera, 카메라, soup, soup, 스프, doctor, doctor, 의사, fun, fun, 재미있는, smart, smart, 똑똑한. 자, 이십육 번. 자, 모음 체크해 주세요. 모음을 체크하면 어떻게 돼요? 에이더블유가 무슨 소리 났어요? 여기서는 어, 어 하고 길게 소리 내주는 거예요. 어. O W, A W는 A W, O W, O나 어 이런 소리 나올 수도 있습니다. O W. 자, 어나 아우, O 이렇게. 그럼 얘하고 같이 묶어서 드는 혼자 읽어요. D. R은 무슨 사운드죠? R. 리을 넣어서 R 넣으니까 draw, draw. 어, 턱을 조금 내려주면서 길게 발음하시면 돼요. draw, 그리다. 어, 모음이 이알이 있고 얘는요. 아우, 오더블유는 아우 소리 나요.
예, 이렇게 묶어줄까요? 그러면 F는 혼자 발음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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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니까 아우에다가 R, L 발음이 L 사운드가 뭐죠? R, 리을, 리을을 넣어서 flower, flower, flower. 이십팔 번 모음이 누가 있나요? I 이렇게 묶어주고 그다음에 U R 같이 갑니다. U R, R, R 해서 R, I R, E R, U R 주로 R 소리가 난다고 했고 마지막에 있는 E는 소리 나지 않는다. 그래서 P, I, C, C, T, U, R, E잖아요. 음, 잘라볼게요. P 하고 K, 기역이 내려가면서 P 하고 P 기역이 이렇게 P인데 어, 크가 크 발음이 내려갔죠. 그래서 pic. 그리고 R이잖아요. R에다가 T 발음, T가 뭐죠? T, pic. 여기서는 발음 기호상 보니까 T 발음이 아니고 취, 취, 취 소리 났어요. 그래서 치옷을 넣으니까 picture, picture. 발음 기호상 picture 이렇게 읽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구 번 모음이 누구죠? A하고 I가 있겠네요. 이렇게 묶어주세요. 그럼 에, 에다가 M은요. M, 미음 넣으니까 메, G는 여기서는 G, 그 소리가 아니고 J가 여기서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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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큰데 어, 크 발음이 받침으로 내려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말하자면 모음이 I잖아요. I가 E인데 E에다가 G, G, 자기 소리, 자기 소리가 났어요. 자기 이름 소리. G잖아요. 얘가. 그러니까 지읒 소리, G 큰데 기역이 받침으로 내려와서 magic, magic. 자, 여기서는 엔지가 무슨 소리 나죠? 음, 이응 소리 나요. 이응. 얘는 어 소리가 났어요. 어, 턱을 살짝만 벌려주는 어, song, song. 어렵지 않죠? 여기는 어 소리 났어요. 나온 곳에 S는 S, 시옷 발음. Song, song, 노래. 자, 두 번씩 읽어봅시다. Draw, draw, flower, flower, picture, picture, magic, magic, song, song. 네, 노래, song은 노래죠. 그러면 삼십일 번 보도록 할까요? 모음 체크해 주세요.
모음을 체크해보면 삼십일 번은 A죠? At 간단하니까 at 뭐뭐에. 삼십이 번 put on 푸에고 U가 무슨 소리 났어요? 우. 여기서는 우 소리 났어요. 어, put on, on 입다, 옷을 입다. 여기에서 모음은 O도 되고 여기도 되죠? 여기서는 무슨 사운드예요? O, O. 여기는 O, but, 아, 아. 그러면 이렇게 잘라서 low, O에다가 R 사운드가 뭐죠? R 사운드가 R, 리을을 넣으니까 robot, robot. 턱을 조금 더 내리면 O가 아처럼 들리게 발음, 러바, 바, 바, robot. 자, 삼십사 번 모음이 I가 되고 오알은 음, 얼 소리 난다고 했죠? R, I R, O R, A R, 주로 R, R. 그러면 이렇게 자를게요. E에다가 M, 미음 사운드 붙이니까 미, R, 얼이잖아요. 오알이 얼인데 R 사운드 르, 르, 르를 넣어서 mirror, mirror, mirror 거울. 모음이 누구예요? 어, 어가 되겠네요. Off, off, 어 해서 off. 이렇게 끄다. Turn off 이런 말 하죠. 두 번씩 읽고 마무리할게요. At, at, put on, put on, robot, robot, mirror, mirror, off, off. 네, 이렇게 뜻도 같이 공부하시고요. 항상 복습해 주세요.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삼십육 번부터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감사합니다.